기쁘다. 탄핵 소추 뒤 나온 UN의 입장입니다. 한미 동맹은 여전히 철통같다. 미국 국무부의 입장입니다. 탄핵 소추를 헌법에 따른 평화로운 절차라고도 했습니다. 또한 한미동맹은 대통령끼리 맺은 게 아니라 국민 간에 맺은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내란 피의자를 멈춰 세우자 외교 안보가 제 자리를 찾아가는 모습입니다. 부역자, 레밍, 세작. 그런데 특정 정당의 특정 계파에선 아직도 이런 말들이 나옵니다. 국민 다수의 뜻은 물론 국제사회의 흐름과도 동떨어진 이들. 그 당의 강령 십 조엔 외교 지평 확대, 국제사회 기여, 한미 동맹 강화 이런 표현들이 적혀 있습니다. 이거 삭제하는 게 어떻습니까? 앵커 한마디였습니다.